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메가쓰리라고 많이 들어보셨죠? 혹시 오메가쓰리 드시고 계신가요? 그런데 정말 제대로 알고 드시고 계시는 건가요? 심장 건강에 좋고 혈액 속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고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등 정말 중요한 필수 영양 성분이지만 잘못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주세요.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건 출혈 위험이에요. 오메가쓰리는 피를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스피린이나 혈액 희석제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고 드셔야 해요. 그리고 수술 예정이 있으시다면 최소 일에서 이 주 전에는 오메가쓰리의 복용을 중단해야 해요. 이거 정말 중요해요. 두 번째는 소화기 부작용이에요. 너무 많이 드시거나 공복에 드시면 속이 메스껍거나 설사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식사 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. 세 번째, 적당량이 정말 중요해요. 몸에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일반적으로 하루에 일에서 이 그램 정도가 적당해요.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몸에 해로운 활성산소가 증가할 수 있어요. 네 번째는 보관과 품질 관리예요. 오메가쓰리는 쉽게 상하는 성질이 있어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야 해요. 그리고 유통기한도 꼭 확인하시고 믿을 만한 회사에서 만든 제품을 선택하세요. 마지막으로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이에요. 특히 당뇨병 약을 드시는 분들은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사와 꼭 상담하고 드세요. 여러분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오메가쓰리의 효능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을 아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